야, 어제 영상 봤었냐? 키 존나 웃김. 님도 빨라 보셈.
으찌라고 니가 보는 거 존나 재미없더라. 다 유행 지난 것만 보는 꼰대 새끼.
이 지는? 아, 진짜 킹 받네. 그거 임급동에도 올라온 건데.
잠깐! 이러면 안 되죠. 욕, 비속어, 외래어, 줄임말은 나빠요. 그러니까 다시
친구야, 어제 영상을 보았니?
당연히 봤지. 이것도 보았니?
여러분, 여러분도 이 친구들처럼 마음을 고쳐먹고 착한 말, 고운 말, 바른 말 했어야겠죠? 그럼 안녕!
안녕.